응.
자, 봐봐. 몇 번부터 볼 거냐면, 자, 이거 봐. 일단 학생 수 십이 번 하고 십일 번. 자, 십일 번부터 봐. 강당에 긴 의자에 열 명씩 앉으면 학생이 네 명이 남아. 그리고 열다섯 명, 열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하나가 비고 마지막 의자에는 아홉 명만 앉게 된다야. 우리는 누구를 X로 놔야 돼? 의자 수를 X개로 놔야지. 그럼 의자 한 개당 열 명씩 앉았어. 십 곱하기 X 앉은 학생들이야. 그랬더니 몇 명이 남았어? 네 명이 남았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학생 수. 됐어? 그 다음에 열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몇 개 빈대? 하나 빈대. 그러니까 열다섯 명씩은 X개에 열다섯 명이 앉은 게 아니라 엑스 마이너스 일 개에 열다섯 명이 앉았더라. 되십니까? 되셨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의자에는 아홉 명만 앉게 되니까 아홉 명이 남았다. 이 얘기랑 똑같은 거야. 되셨어요?
네.
되셨습니까?
네.
네.
둘이 어때?
같아요.
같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아, 잠깐만 기다려봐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십오 번이, 아니 십일 번이 지금, 자, 봐, 문제가 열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 하나가 비고 마지막 의자에는 아홉 명이 앉았으니까 열다섯 명씩 앉은 건 전체 의자에서 몇 개 빼야 돼? 두 개 빼야 돼. 하나 빼면 큰일 나.
일,
아, 그럼 맞, 맞으시?
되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지영이네 학교 학생 수가 작년보다 삼 퍼센트 감소하여 올해는 얼마가 되었대? 이백구십일 명이 되었대. X에 삼 퍼센트 감소했어. 백분의 얼마로 계산해야 돼?
삼.
아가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삼으로 계산하면 어떡해?
구십칠.
그렇지, 구십칠. 이렇게 계산했더니 지금 몇 명이 나왔다는 얘기야? 이백구십일 명이 나왔다는 얘기야. 그러면 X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백구십일 나누기 백분의 구십칠이니까 이백구십일 곱하기 구십칠분의 얼마 계산하더라?
백.
백 계산하더라.
자, 십일 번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니네가 이제 십삼 번도 계산할 수 있어.
오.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같은 거 이제 틀리면 안 되지. 혼나야지. 십육 번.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A는 삼십 분이 걸려. 그럼 A는 일 분에 몇씩 일을 하는 거야? 삼십 분에 일씩 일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B는 얼마가 걸린대? 지금 전체 일을 하는데 이십사 분이 걸려. 그럼 얘는 일 분당 이십사 분의 일을 일을 하는 거잖아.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런데 지금 뭐라 그랬어? A와 B가 십이 분 동안 같이 일을 했어. A는 일 분 동안에 삼십 분의 일, B는 이십사 분의 일씩 일을 하는데 십이 분을 같이 일을 했대. 그리고 나서 B는 쉬고 A가 혼자서 일을 마쳤다는 얘기는 A가 혼자서 삼십 분의 일씩 X분 동안에 일을 했더니 전체 하나를 완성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십칠 번. 지금 문제가 십칠 번은 몇 시와 몇 시 사이에 분침과 시침이 일치한대? 두 시와 세 시 사이에 분침과 시침이 일치한대.
무시요.
일치한대. 자, 원래 두 시는 이게 두 시잖아. 그지? 근데 두 시와 세 시 사이에 일치한다는 얘기는 분침과 시침이 움직여서 이렇게 해서 일치한다라는 이런 의미인 거더라. 됐지? 시침은 일 분에 영 점 오 도씩 움직이고 분침은 일 분당 육 도씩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했고, 잘 봐. X분 동안 움직였을 때 시침은 여기서부터 요만큼 움직인 거고 분침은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움직인 거더라. 이해됐어? 움직인 각도? 그러면 분침은 일 분에 육 도씩 도는데 이만큼 움직인 각도가 몇 x가 되는 거야? 육 엑스가 되더라. 시침은 X분 동안에 지금 요렇게 노란색 각도 요만큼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 움직여? 영 점 오 엑스가 움직이더라.
그리고 각도를 봤더니 시침이 움직인 여기 각도에다가 누구를 더하면 요만큼 하얀색 각도를 더하면 뭐랑 똑같아지더라? 빨간색 각도랑 똑같아지더라. 그림 이해됐어? 그러면 이 하얀색 각도는 요거 요거 두 칸이잖아. 시계가 한 칸에 몇 도야?
삼백육십 도.
구십 도.
삼십 도. 삼십 도.
Oh my. 자, 어, 저, 정답이 나오긴 했어. 원 한 바퀴가 삼백육십이지. 얘를 열두 개로 쪼갰잖아.
아,
그러니까 하나당 몇 도가 나와야 돼?
삼십 도.
삼십 도가 나와야 돼. 그게 두 개니까 몇 도 더하는 거야? 육십 도 더하는 거야. 그래서 둘이 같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 같은 거 틀리면 나한테 진짜 정말 혼나야지 진짜. 그지? 아가들.
네.
좋은 걸로.
그지?
아, 십구 번만 맞았어요.
<laughs>
뒤에 페이지에서.
오?
딱 십구 번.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이게 맞나 이게?
아유 정말
저건 피해가네.
안 죽었다. 이로 나눴어.
잘했어요.
안 죽었다.
선주는 근데 그것마저 틀려버렸고.
이로 나눴어. 와, 민준이도 생각.
자, 십구 번. 우리가 항상 거리 뭐라 그랬어? 모르면 거리가 X. 그 다음에 갈 때 속력, 올 때 속력 나오고 총시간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식을 세워보면 되더라? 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은 총시간. 그래서 십구 번에서 A와 B 사이의 역을 왕복하는데 갈 때는 시속 십이, 올 때는 시속 팔이야. 갈 때 걸린 시간이 십이분의 X, 올 때 걸린 시간이 팔분의 X. 자, 그래서 둘이 더했더니 몇 시간이 걸렸어? 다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정리해야지. 자, 이십 번은 안 해도 돼. 이십 번 빼고. 그 다음에 이십이 번, 그리고 이십사 번 또 틀리면 안 돼. 이십오 번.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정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리한 유형들은 반드시 틀리면 안 되고 다음 시간에 이 앞장 유형은 절대 틀리면 안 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 번부터
십구 번?
십구 번까지 여기는 유형을 절대 틀리는 유형이 있으면 안 돼.
십오 번 아니에요?
네, 십오 번이요? 십오 번이 어렵다고요? 십오 번이요? 왜요?
그러게.
모르겠어요.
왜 모르겠니?
네, 그건 따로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왜 모르겠니?
자, 뭐 모를 수도 있으니까요.
저도 싫어하는.
자, 그 다음에 자, 봐봐. 이십, 이십이 번.
그냥.
우리가 열차가 터널을 지나고 다리를 지나고 철교를 지나고 지나는 건 지나는 건데 열차가 움직이는 거리는 열차 길이를 반드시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더해줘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열차 길이가 X야. 첫 번째 열차가 지금 어떻게 됐어? 어디를 지났어?
어, 삼백육십.
열차 길이가
아, 이십이 번이 이제 두 개야. 열차 길이가 이제 또 나와서 헷갈린 거지? 자, 두 열차의 길이는 삼백이고 삼백하고 이백이래. 자, A와 B의 열차 길이가 나왔어. 아니, 길이가 이렇게 나왔는데 왜? 삼백하고 이백하고 나왔어.
삼백육십이요.
아, 삼백육십. 오케이. 자, 두 열차가 어떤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철교 길이를 모르네. 철교 길이가 X야. 그러면 A가 움직인 거리는 A 열차의 길이에 철교 길이를 더해줘야지. B가 움직인 거리는 B 열차 길이에 철교 길이를 더해줘야지. 이건 여태까지 물던 문제랑 약간 반대잖아. 우리가 그동안은 철교 길이가 나오고 열차 길이를 몰랐다고. 근데 지금은 철교 길이를 모르는 거고 각각 열차의 길이가 나온 거야. 자, 근데 그랬는데 A를 이 거리를 통과하는데 A 열차는 몇 초가 걸렸어?
음,
삼십 초. 시간분의 거리가 뭐야? 속력.
내가 잘했는데.
이 거리를 움직이는데 몇 초가 걸렸어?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시간분의 거리가 속력. 그런데 두 개가 어떻대? Same same 같더라.
오, 잘할 수 있어.
되셨어요? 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너무 간단한 문제지? 이 문제도 틀리면 안 되지. 소금 양은 제발 어떻게 계산하라 그랬어?
소금물 <clears throat> 곱하기 백분의 농도.
소금 물에다가 곱하기 백분의 농도. 자, 소금물이 몇 그램이라고 나와 있어? 삼백 그램. 그러면 곱하기 백분의 농도가 지금 얼마야? 십이. 자, 그래서 이제 이십오 번 봐. 사 퍼센트의 설탕물하고 이 퍼센트의 설탕물을 섞었대. 그리고 여기에다가 맹물 오십 그램을 넣었대. 그래서 얘가 뭘 만들었어 지금? 이 점 육 퍼센트 설탕물 오백 그램을 만들었대. 이 퍼센트의 소금물이 얼마냐고 설탕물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잖아. 그지? 그러면 항상 이 농도 문제는 밑에 있는 거를 이렇게 다 계산한 게 마지막에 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죠?
아유, 달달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봐봐. 오백에서 오십 빼고 X를 빼면 사 퍼센트짜리 설탕물이 나오더라. 자, 계산하면 얼마 나와야 돼? 여기 설탕물은
오, 사백오십 마이너스 X?
사백오십 마이너스 X 그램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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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게 오백 나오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농도 문제는 대부분 이런 스타일이 나오면 내가 식을 누구 구하는 식으로 세우라고 그랬어?
소금물, 소금,
소금.
소금의 양, 그지? 설탕 양이나 소금 양이나 구하는 방법은 어때? 똑같아. 어떻게 계산해야 돼? 소금 양 어떻게 계산해야 돼?
소금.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농도.
자, 여기 있는 설탕 양, 설탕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여기 있는 설탕 양, 설탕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맹물이잖아. 맹물에서 소금 구하고 설탕 구하면 내가 뭐 해야 된다고 그랬어? 역사에 남지. 그제? 노벨상 탈 거야. 야, 맹물인데 설탕하고 소금을 어떻게 구해? 그지? 여기 없어. 얘는 마지막 소금물 곱하기 설탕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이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네.
자, 여기까지 하고 지금 오늘 설명들은 이 유형들은 집에 가서 반드시 달달달달달 연습해 올 것.